어, 맛있어요. 그런데 이 소금을, 이게, 이게 굵은 소금 호렴이거든요. 이 호렴이 간수가 쭉 빠진 거라야 김치를 했을 때 달고 맛있어요. 간수가 덜 빠진 거는 김치가 써요. 쓴맛이 돌아요. 근데 이것은 꼭 김치뿐이 아니에요. 간장을 담글 때, 장을 담글 때도 이 소금에 간수가 쑥 빠진 거라야 장맛이 달고 맛있어요. 된장도 그렇고. 그래서 저는 이 김치 담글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굵은 소금, 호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거 고르실 때 이제, 어, 이렇게 이제 그들이 아마도 이렇게 그 살 때 큰 자루에 놓고 팔 거예요. 그러면 우선 손으로 좀 만져보세요. 뽀송뽀송한 거는 간수가 많이 빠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만졌더니 손에 좀 더 달라붙는다. 그러면 간수가 좀 덜 빠진 거예요. 축축한 거. 아니, 그렇다고 남이 소금 파는 데가 자꾸 주물르면 <laughs> 좋아하진 않지만, 아니, 그래도 이렇게 대략은 여기 조금 만져보셔야 되죠. 그래서 간수가 잘 빠진 거가, 어, 아주 필요하다. 여기 무기질이 많다는 거 아시죠? 소금은 천일염이 제일 좋고 무기질이 제일 많다. 요즘은, 어, 소금의 그 역할이 제일 중요하다. 그래서, 음, 그리고